자, 이번에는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에 관한 거 해봅시다. 자, 여기서는 공식 3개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절대 헷갈리면 안 되고 외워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k는 1부터 n까지 k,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얘네들은 뜻하는 거는 k가 1일 때, 2일 때부터 n까지 다 더하는 건데 얘네들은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다. 두 번째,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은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1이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세제곱, k의 세제곱. 자, 세제곱짜리는 저 원래 첫 번째 있던 거 제곱만 해주면 됩니다. 원래 첫 번째에 있던 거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그마를 이용해서 수열의 합 계산하는 방법. 시그마 이용해서 수열의 합, 뭐 수열의 합 이런 거죠. A1, A2, A3 이렇게 있을 때 수열의 합이라니까 SN인 거죠. A1 더하기 A2 더하기 AN까지 더한 거, 요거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로 써주면은 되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시그마로 수열의 합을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저 일반항 AK, AN 이 일반항 모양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 그래서 이거는 그 문제 수열의 규칙성을 보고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규칙성 보고. 자, 문제 볼게요. 문제. 자, 1번부터 봅시다. 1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k-3의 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에 2k의 제곱. 자, 얘는 한번 괄호에 제곱돼 있으니까 전개해 봅시다.
1부터 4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9 더하기 1부터 10에 4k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따로따로 해도 되는데 얘네 합칠 수 있는 거 보여요? 합칠 수 있는 거? 자, 시그마 모양 똑같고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네들 합칠 수 있는 거 보입니까? 우리 시그마 원래 안쪽에서 더하기 빼기면은 찢어줄 수 있었잖아. 근데 이거 반대 과정이죠. 그 반대. 그래서 합쳐주면은 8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9 이렇게 합쳐줄 수 있는 거 보여요? 그리고 나서 이제 찢어줍시다. K제곱 K9 얘네들 찢어줍시다. 이렇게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찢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숫자 곱해져 있는 거 숫자 앞으로 빼줄 수 있다 그랬죠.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12 1부터 10까지 k 더하기 얘는 k 없으니까 9가 10개 있다는 거죠. 99가 10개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 아까 공식들 뭐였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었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6분의 n의 n 더하기 1에 2n 더하기 1 이었습니다. 그래서 8 곱하기 6분의 n이 지금 10인 경우니까 10, 11, 21 빼기 12 곱하기 2분의 10, 11 더하기 90. 요거 계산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2510이랍니다. 그래서 저 공식들 외워야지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더라. 자, 그리고 두 번째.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k까지. 자, 얘는 아까 분수여서 찢었는데, 아까 분수 문제 같은 경우는 찢었는데, 자, 얘는 만약에 찢게 되면은 뭐 k분의 1, k분의 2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 k분의 1 계산하는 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찢으면 안 되겠다. 찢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찢는 거 아니라 우리 저 분자 봐봐요. 분자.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k. 이 모양은 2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1인 거 보여요? 어떻게? 우리 요거 첫 번째 공식에서 첫 번째는 n까지 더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k까지 더하는 거면은 저렇게 바뀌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문제식이 이렇게 바뀐다. K분의 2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1. 그러면은 번분수 계산해주면은 2분의 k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여기선 찢어질 수 있겠죠. 10, 2분의 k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분의 1 이렇게 찢어질 수 있는 거 보입니까? 그리고 한 번 더 k에 붙은 2분의 1 앞으로 빼주면은 이렇게 되고 뭐 뒤에 거는 2분의 1이 10개 있는 거니까 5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라는 거는 2분의 1 곱하기 앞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 10, 11 더하기 5 요거네요. 그래서 계산하면은 2분의 65 이렇게 계산되더라. 예제 6번. 자, 얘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네요. 이번에 3k-2가 92. 그러면은 얘부터 계산해 봅시다. 일단 찢을 수 있겠죠? 바로 찢을게요. 찢고 숫자 붙은 것도 분리해 줄게요. 이렇게 바로 분리해 줬습니다.
그럼 얘는 공식에다가 대입할 건데, 앞에 있는 K 관한 거 공식에 대입할 건데, 얘가 3 곱하기 2분의 n-1의 n 이렇게 되는 거 보입니까? 공식이 n일 때는 n이랑 n 플러스 1이었으니까 n-1이라면은 n 자리 대신에 n-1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뒤에는 2에 n-1, 1이 n-1개 있으니까 저렇게 계산되겠다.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2분의 3n제곱 마이너스 7n 더하기 4 이렇게 나오고, 얘가 문제에서 원하는 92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정리하면은 3의 n제곱 마이너스 7n 마이너스 180은 0 요런 2차 방정식 나오네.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1, 3, 9, 20. 그러면은 여기 9에다 마이너스 해주면 n은 9 또는 마이너스 3분의 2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근데 자연수 구하래. 자연수니까 n은 9. 됐습니까? 여기 예제 7번. 자, 다음 수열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자, 요거 주목해야 됩니다. 요거 이제 본격적으로 시그마 계산하는 문제. 자, 1번에 보면은 이 1이 해당하는 게 A1이라는 거고, 1 더하기 2가 A2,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A3, 이런 항들이라는 거 되겠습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SN이라는 거는 AN이고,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걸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문제에서. 됐어요? 그럼 우리 일반항 모양을 찾아줘야 되는데, 자, 일반항 모양을 찾아줘야 되는데, 자, A1은 1, A2는 1 더하기 2, A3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그러면은 AK라는 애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K까지 더하는 거 되겠습니까? 그리고 얘는 2분의 K 곱하기 K 더하기 1인 거 아까 해봤었죠?
아까 했던 거 됩니까? 예제 5번에 2번에서 했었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SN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분의 K제곱 플러스 K라고 쓰면 되고 2분의 1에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2분의 1에 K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개 해주는 거는 따로 계산 안 할게요. 그래서 하면은 6의 n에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답니다. 공식 넣고 정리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2번은 일반항만 한번 찾아볼게요. 일반항만. 자, A1이 1 곱하기 3, A2는 2 곱하기 5, A3는 3 곱하기 7, A4는 4 곱하기 9, 뭐 이런 것들이래요. 그때 AK가 뭔지 구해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거 규칙성을 잘 봐야 돼요. 자, 첫 번째 항 여기 1이면은 앞에 1이고, 두 번째 항에 2면은 2고, 3이면 3이고, 4면 4고. 그래서 앞에다가는 K가 붙을 건 거 보입니다. 됐죠? 그리고 뒤에는 어때요? 뒤에 거 볼게요. 뒤에 거. 1일 때 3이고, 2일 때 5고, 3일 때 7이고, 4일 때 9. 이렇게 가고 있죠, 지금. 뒤에 것들은. 그러면은 얘는 앞에 거에 곱하기 2 더하기 1 해주는 거 보입니까? 첫 번째 1 곱하기 2 하면 2고 더하기 1 하면 3, 2 곱하기 2 하면 4 더하기 1 하면 5, 3 곱하기 2 더하기 1 하면 7. 어때요? 보이나요? 그래서 2k 더하기 1이 올 것이다 라는 거 찾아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SN이라는 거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제곱 더하기 k 요거 계산해달라는 얘기다.
그래서 일반항 찾는 거, 규칙성을 파악해야 된다. 일반항 찾는 거. 자, 그리고 예제 8번. 예제 8번 볼게요. 자, 예제 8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가 n제곱 더하기 2n이래요. 그러면은 저거 시그마 2k, 네, 시그마 a의 2k 값 구해달라는 건데, 한번 요게 이 녀석이 뜻하는 게 SN인 거 보입니까? 1번부터, 1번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다 더한 SN이 저거인 거 보입니까? 얘가 n제곱 플러스 2n인 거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이 SN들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 일반항 찾아야 된다. 일반항. 일반항 찾으려면은 우리 SN이 나와 있을 때 일반항 찾는 방법. SN이 나와 있을 때 일반항 찾는 방법. SN-SN-1이 AN이다. N은 2부터. 요거 이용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SN-SN-1은 AN이니까 대입해주면 이렇게 계산하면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2n 더하기 1 나온답니다. 계산하면 2n 더하기 1. 즉 이게 AN이라는 거죠. 언제? n이 2 이상일 때부터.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이제 또 해야 될 거. 첫 번째 항 찾기. 첫 번째 항은 S1로부터 찾는다 그랬죠? S1은 3이네. 그리고 우리가 구한 일반항 공식에서도 A1은 3이네. 똑같네요. 똑같을 경우에는 그대로 AN은 2n 플러스 1, 2부터라고 쓸 필요 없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AN이 저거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n, 2n이 아니라 2k, 2k 더하기 1은 n제곱 플러스 2n이다. 이거인 거 알 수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의 2k인데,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ak가 2k 더하기 1이었으니까 a2k는 4k 더하기 1인 거 되겠습니까? 4k 더하기 1인 거. 그래서 얘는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찢어주면은 이렇게 되네. 그래서 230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제 9번. 자, 예제 9번은 1번만 해줄게요. 자, 얘는 지금 문자가 두 개 있고 시그마도 두 개야. 이럴 때 당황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때는 당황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안에 거부터 계산해주면 돼요. 안에 거. 안에 있는 시그마 n은 1부터 7까지 m 더하기 n. 얘는 시그마 n은 1부터 7까지 m 더하기 n은 1부터 7까지 n. 요거라는 거죠. 시그마 성질 이용해서 분리했는데 일단 앞에 거는 n이 변하는 거죠. 시그마에서 n이 변하는 건데 n은 1부터 7까지래. n은 1부터 7까지. 근데 앞에 쪽에서는 m이죠. 시그마 안에 있는 게. 그러면 m이 7개다. 그래서 7m. 그리고 뒤에 거는 아까 반드시 외워야 되는 공식 첫 번째 거 이용하는 거죠. 1부터 7까지 더하는 거. 그럼 2분의 7 곱하기 8. 그래서 7m 더하기 28 되고, 그래서 괄호 안에 게 7m 더하기 28이다. 그럼 문제는 여기다가 7m 더하기 28 되는 거니까 얘는 시그마 m은 1부터 7까지 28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7 곱하기 앞에 거는 아까 구해놨지 28인 거 7 곱하기 28 해주면은 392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이렇게 문자 두 개인 거, 시그마 두 개인 거 그냥 당황하지 말고 안에 거부터 차근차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